했으면 안 되지.
아 근데 아까 제가 옷 갈아입을 때 들었는데 제가 저번 주에 주말에 이제 제가 이제 코로나 터져갖고 2020년도에 공연을 한 번도 못 한 거예요.
아, 진짜요? 아, 요번에?
예. 예. 왜냐면 1월에 이제 원래 12월에 서울 한 달 공연을 하고 1월에
어. 이게 심각해졌으니까.
예, 이제 제가 이제 영국이랑 독일에 있다가 넘어왔는데 이제 사태가 이렇게 돼서 투어들이 이제 다 취소가 되고 행사랑 이게 아무도 못 하게 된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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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 집 밖에도 나오지 몰라고 다 뭐 이제
야, 근데 피부 진짜 깨끗하다.
그죠? 엄청.
애기 아니야, 애기?
담배를 안 피면
아,
아, 술도 안 피워?
술도 잘 안 먹어요.
맑아.
그치.
피부가 좀 맑아.
파리로 선물 오케이?
차 어디다 대셨어요?
그래갖고 어떻게 되겠죠?
차 저희 유료에 됐어요. 뭐라?
뭐, 해외 공연.
거기.
그래서 이제 뭐 한 6개월 동안 이제 공연을 아예 못 하다가 전라도 투어가 이제 7월, 그러니까 우선은 잡아놓고 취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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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소 이렇게 되는 상황이었는데 전라도에서 이제 공연이 있었던 거예요.
이거 아플 것 같아. 어, 음,
저번 주에 한 100만 년 만에.
아이고야.
와, 근데 하긴 하던데.
제가 너무 떨리더라고요. 6개월 만에 하니까 대사가 기억이 안 나.
진짜.
이거 어떻게 마술했지?
늘 매달 하던 건데.
맨날 하던 거고 아까 말씀하신 게 딱 맞는 게 할 때는 힘들어서 나 내가 왜 내가 엄마 말씀 들었어야 되는데 내가
맞아, 맞아.
근데 또 이게 또 하고 싶어진다니까.
왜.
이 방송 일이.
예.
응.
뭐?
아.
네, 닮았어.
어느
영화 배우들. 안, 옛날, 옛날 영화 배우인데. 왜 그, 엄청 애기, 그거 안 뭐지 않냐?
안정, 아닌데?
이름이? 그게 맞아, 맞아.
김정은 아니에요?
닮지 않았어?
그 꼬마 신랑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?
어, 눈이 닮았지.
어, 맞아.
눈이 약간 닮았지.
꼬마 신랑.
응, 꼬마 신랑.
김정은인가?
김정은인가? 뭐.
김정은 유엔 아니?
아니요. 아니고, 그 꼬마 신랑
다른 김정은이 있어요?
꼬마 신랑 있어요.
몰라요?
모를
난
꼬마
수도 있어.
아는데?
신랑 들어본 것 같은데 얼굴 기억이 안 나.
닮았어요.
비슷한 거, 비슷한 거.
우리 진짜 어릴 때 아니?
맞아.
저도 어릴 때니까 거기는 완전 애기, 예, 아가아가 때.
응.
응.
그죠? 딴 사람 같죠? 본인은 아시려나?
근데 목소리 때문에 알아.
음.
목소리로.
다르게 이 인모는 그럼 이만큼 긴 거가 통짜에.